자, 어떻게 서버 thread가 만들어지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바로 코딩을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저번에 만들어 놨던 서버의 역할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먼저 accept를 통해서 소켓을 받았었고 input stream과 output stream으로 클라이언트와 통로를 연결했어요. 그리고 서로 데이터가 오갈 수 있도록 send message, receive message 등을 만들었었죠. 그리고 while 문이 필요해서 그 while문 안에서 지속적으로 소통을 했었어요. 그것이 서버가 했던 일들이었어요. 그것에서 accept 부분과 서버가 만들어지는 부분을 제외하고 그 나머지 부분을 서버 thread가 위임받아서 다시 한번 구현해 보는 걸 코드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먼저 com 점 java 점 소켓 점 레슨 투라는 패키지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그 안에 클라이언트 클래스, 서버 클래스, 서버 thread 클래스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전 시간에 만들었던 클라이언트 클래스와 서버 클래스에서 이제 좀 가져올 건데, 그 전에 있던 서버 클래스에서 이 make server 부분을 제외하고 그 나머지 부분, 즉 input stream 부분과 output stream 부분, 그리고 메시지를 보냈던 부분, 받았던 부분과 보냈던 부분에 대해서 이 method를 서버 thread 쪽으로 가져오도록 할게요. 그리고 서버 thread는 thread를 상속받고 있어야 해요. 그 다음 서버 쪽에서 변수 부분인 이 부분 또한 서버 thread 쪽으로 가져오도록 할게요. 이렇게 서버 thread를 구성했어요.